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AB6IX 이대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5일 AB6IX 소속사는 공식 SNS를 통해 지난 13일에 발매한 EP Finally의 세 번째 트랙인 이대휘의 솔로곡 Lock and Key의 뮤직비디오 티저를 공개했는데요. 이 영상에서 나의 스물은 모두 너를 위한 것이다 라는 영어 문구로 시작해 이대휘가 장미 꽃밭에 누워 나지막이 속삭이며 Lock and Key를 뱉는 장면으로 끝이 나는데요. 소속사 측은 올해 20살이 된 이대휘가 성인식을 모티브로 만든 자작곡으로 Lock and Key는 다이나믹하게 변화하는 감각적인 비트가 돋보이는 댄스곡이다. 지난해 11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 첫 단독 콘서트 당시 무대로 선 공개하며 한층 업그레이드된 비주얼과 성숙한 분위기로 팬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얻었던 곡이니만큼 오는 27일에 공개될 뮤직비디오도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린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대휘는 정말 노래 춤뿐만 아니라 작사 작곡 실력이 워낙 뛰어나지 않겠습니까? 이번 노래도 정말 흥했으면 좋겠고요. 이를 본 팬덤 에비뉴들은 티저만 봤는데도 이대휘 완전 최고다, Lock and Key 최고다, 이대휘 최고야, 이대휘 장미인간 그 자체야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AB6IX는 지난 13일에 발매된 새 앨범 Finally에 수록된 5곡 모두 퍼포먼스 뮤직비디오를 제작하며 매주 한 편씩 공개하는 파격적이고 공격적인 컨텐츠 프로모션으로 멤버들의 뛰어난 매력과 능력을 더욱더 극대화시켰으며, 이대휘의 Lock and Key 뮤직비디오는 27일 오후 6시 AB6IX의 공식 SNS 채널들을 통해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대휘의 Lock and Key 음원으로 들었을 때도 너무 좋았는데 뮤비는 과연 어떨지 벌써 기대가 많이 되네요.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26일 이대휘는 AB6IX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찍은 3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이대휘는 잡티 없는 꿀피부와 생기 가득한 비주얼로 상큼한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대휘. 특히 이대휘는 귀여운 V 포즈를 취하며 깜찍 발랄한 분위기를 자아냈으며 마스크와 목도리를 착용하고 사랑스러운 비주얼을 뽐냈습니다. 이대휘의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와, 오늘도 멋지다, 너무 귀여워 라는 댓글을 남기며 호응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AB6IX 이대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